아, 우리 휴가도 왔으니까 요리해보는 거 어때?
요리?
응.
아니 요리 할 수 있어요?
그러니까 나 말고 너희가.
에?
그치.
뭐죠?
막내들이 해야지.
오? 아니, 막내들은 장 봐야지. 저희를 믿는 거예요.
근데 야,
아니 뭐, 아 그럼 뭐 너희 불만 있어? 그럼 우리 다수결로 정하자.
그래? 불만 있으면 다수결로 정하자.
그래, 다수결 다수결로 할까?
자, 막내가 장 봤으면 좋겠는 사람 손.
나 꼭 이렇게 왕 언니들이
갔다 와.
그러면 그러면은 언니들가 갔으면 좋겠다 손 들어봐.
이런다니까? 난 왕 언니가 아니야. 난 내가 가고 싶어.
그래? 아니 그러면
어, 가고 싶어요?
아니, 나는 불만한 적 없는데 왜?
아니, 가고 싶어요?
네.
너무 좋아.
아니 근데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?
일단 경은이 못 만드니까.
그러니까 나는 추천만 할게.
아니, 미남이가 해야지, 요리.
아니 당연하지.
아, 또, 또 왕 언니들 아무것도 안 하려고.
야! 아니 그럼 너 내가 만든 음식 먹을 수 있어?
아니요?
못 먹지. 그러니까 내가 배려를 해준 거야.
아니, 먹을 수 있어요.
아니, 그럼 너네, 너네 우리 둘이 만든 요리 먹을래?
야, 조용히 해. 친구들아.
미남이 만든 요리 먹을래?
미남이 언니야.
아무래도 그게 낫겠지?
<laughs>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? 그러면.